도시가 쉬는 시간, 제네바가 쉬는 시간, 베니스가 쉬는 시간, 포르투가 쉬는 시간. 시간이 있는 도시는 더 특별해집니다. 시간이 있는 일산 호수공원이 더 특별해집니다. 반도건설의 새로운 브랜드몰 시간. 3호선 마두역, 자유로와 제2자유로, 장항 IC, GTX-A 등을 통하여 서울 수도권 어느 곳으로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사통팔달 광역교통망. 인근의 고양 방송영상밸리, 일산 테크노밸리, 고양 관광문화단지 등 직장 종사자 수요 외 단지 내 1694세대의 든든한 자체 고정수요, 주거단지, 업무시설 등이 인접한 고양 장항지구 약 2만 7천 명 직접 소요, 고양시 약 107만 명의 배후 수요와 연간 약 600만 명의 발길이 쉬지 않고 이어지는 호수공원의 광역 수요 등 풍부한 수요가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생활 상권을 조성하는 일산 호수공원 첫자리. 장항지구 단 하나의 프리미엄 상업시설 시간과 함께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경험이 시작됩니다. 동탄 카림 에비뉴, 카림 에비뉴 김포, 카림 에비뉴 세종, 카림 에비뉴 일산, 파피에르 내포, 파피에르 고덕 등 신도시에서 검증받아온 프리미엄 브랜드 상업시설의 강자. 반도건설이 새롭게 선보이는 장항지구 최초 프리미엄 브랜드몰 시간. 일산 호수공원까지 찾길 없이 바로 이어지는 직통 상권. 단지 앞 근린공원과 호수공원 연계로 약 600만 명의 일산 호수공원 방문객들이 찾는 다이렉트 앞마당 상권. 장항지구 인근 아파트 4,500세대의 초근접 수요. 프랜차이즈 입점에 유리한 360대의 풍부한 주차시설. 세계적인 수준의 건축 미학을 구현해낸 제다이의 인테리어 특화 디자인 등 프리미엄 브랜드몰 시간은 지금껏 장항지구에 없던 일산 최고의 주목받는 투자 hot place가 될 것입니다.
레이크존, 파크존, 데일리존 등 전략적으로 구성된 최적의 MD를 자랑하는 프리미엄 브랜드몰 시간. 지하 1층은 고객 유입의 주요 원천이 되는 key tenant, 반도 직영몰 계획과 마스터리스로 상가 활성화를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1층은 생활 밀착형 업종, 목적성 있는 수요 및 이실의 대형 상가 등 임대 활성화를 위한 key tenant를 구성하고, 2층에는 매출 증대를 일으키는 핵심 점포인 key tenant와 반도건설 직영몰 직접 운영 및 관리로 다양한 MD를 구성하여 언제나 안정적인 상권을 유지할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반도건설 안심임대 지원 프로그램으로 상가 활성화를 위해 분양 시점부터 준공 후까지 고려하여 지원해드립니다. 또한 계약금 연 5%의 이자 지원제를 계획 중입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몰 시간은 층별 특성을 고려한 다양하고 유기적인 MD 구성으로 고객의 시선을 끌고 마음을 사로잡아 고객의 발길이 오래 머무는 곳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쇼핑 공간에 대한 기대로 설레는 시간. 눈부신 미래 가치가 예정된 시간. 성공 투자에 대한 확신을 주는 시간. 지금 고양 장항지구에서 그 새로운 시간을 만나보십시오. 일산 호수공원을 품은 프리미엄 브랜드몰 시간.